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, 지금 여기에 그 진우 슬로건 진행하는 게 있는데 그거 특전이 왔어요. 지금 발주시킨 게. 그래서 레드프린팅이랑 애즈랜드에서 특전 발주시킨 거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프레스티시티랑 북소리가 거기서도 시켰거든요. 근데 거긴 아직 안 왔고 레드프린팅에서 시킨 거는 애즈랜드에 시킨 게 왔어요. 애즈랜드에서 도무송을 시켰고 여기서는 레드프린팅에서는 배너랑 포스터 시켰는데 한번 봐보겠습니다. 봐볼게요. 먼저 핀버튼이랑 배너 먼저 봐볼게요. 음, 핀버튼이고 핀버튼은 이거는 배너인데 배너 먼저 봐보겠습니다. 배너 여기에 제 이름이 있는데 이름을 가리고, 아 이거 이름이구나. 그리고 배너는 이렇게 생겼어요. 미니 배너. 근데 어, 잘 나왔네요. 되게 귀엽죠? 되게 잘 나왔고 지금 특전들, 특전은 도착을 했는데 그 슬로건이 아직 도착 안 해가지고 배송을 못하는 중이에요. 몇 개, 여섯 개를 시켰거든요? 여섯 개. 선착순 특전이라서 제 거 하나랑 다, 그 선착 다섯 분 특전 이렇게 있어요. 하나를 먼저 제 거를 하나 먼저 조립을 해볼게요. 이거는 다른 분들 거니까 여기다가 보관을 해두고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. 얘 거치대 아니요? 뭐 어떻게 조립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일단 여기 일단 뚫고 뚫고 얘를 끼우는 건가? 사실 이거 지금 잘 못하겠, 모르겠어요. 어떻게 거치하는, 어떻게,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건가? 아, 이거 배너는 일단 나중에 제가 혼자서 조립을 해볼게요. 그리고 핀버튼을 봐보면 핀버튼은 이렇게 두 버전 있는데 네 개씩, 네 개씩, 아, 네 개씩이래. 한 버전당 두 개씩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아마 상암일 거예요. 이게 상암이고, 이게 상암이고, 이게 런웨이. 뜯어볼게요. 일단 런웨이 먼저 뜯어볼게요.
이거를, 이거는 무광으로 시켰고, 이거를 이렇게 생겼어요. 또 이게 구분을 해놔야 되는데 숫자를 세볼게요. 몇 개인지 정확히 안 나는데 숫자를 세볼게요. 이렇게 있고 숫자가 똑같은지 하나, 둘, 셋, 아니 열아홉 개, 열아홉 개, 지금 뭐였는데 열아홉 개까지 시켰지? 열아홉 개 있고 하나, 둘, 이것도 열아홉 개, 열아홉 개고 하나를 뜯어볼게요. 이거는 하나 뜯어볼게요. 잠시만요. 이게 전체 특전이에요. 전체 특전이고 제 것까지 같이 시켰으니까 아마 뜯어도 될 거예요. 예, 노네이 버전 중에 하나고 이게 삼십이 곱하기 삼십이 사이즈일 거예요. 아마 되게 작게 시켰어요. 그냥 작게 시켰어요. 예쁘죠? 진짜 작아요. 근데 얼빡이어가지고 그냥 좀 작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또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고 귀엽죠? 진짜 귀여워요. 이거를 한번 잘 정리를 해서 넣어줄게요. 이렇게 생겼고 또 이거 상한 버전은 상한 버전이고 이것도 몇 개인지 잘 너무 많이 그냥 안 세볼게요. 이거는 아마 잘 왔을, 왔겠죠? 숫자대로. 이렇게 생겼어요. 진짜 귀엽죠? 이제 화질을 좀 걱정을 했는데 화질이 그래도 선명하게 잘 나왔네요. 색감도 좋고. 뜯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귀엽죠? 이렇게 생겼고 이것도 아마 다 이거, 이거를 뜯어볼게요. 오랜만에 영상 제가 원래 앨범 그 개봉하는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찍어는 놨거든요. 근데 너무 제가 그때 바빠가지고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편집을 못해가지고 그냥 시기를 좀 놓쳐버려서 못 올렸어요. 앨범을 제가 총 열다섯 장을 샀는데 팬사를 두 번 갔다 왔거든요. 두 번 갔다 온 거 산 거 합해서 열다섯 장. 팬사를 그래서 두 번 갔다 왔어요. 제가 그것도 올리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. 너무 귀여워요. 상암 거. 이렇게 얼빡으로 무광으로 이렇게 시켰습니다.
짠, 귀엽죠? 진짜 귀여워요. 네 개가 이렇게 있고요. 또 잘 왔을 거예요. 그리고 도무송을 어, 도무송을 잠시만요. 음, 주소를 갈아야 되는데, 네, 이렇게 가릴게요. 아, 아직 안 보이네. 이렇게 주소가 이렇게, 이거는 밑에 있는 건 애즈랜드 주소고요. 이거 어떻게 뜨는지를, 아, 도무송 이백 장씩 발주를 시켰어요. 잘 발. 이것도 상한 버전, 런웨이 버전이 있는데 이게 런웨이 버전. 어, 제가 이것도 화질을 되게 걱정했거든요. 화질이 좀 포토샵에서 봤을 때는 많이 깨져가지고 화질을 좀 걱정했었는데 이것도 화질 잘 나왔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런웨이 버전. 런웨이 버전 이렇게 도무송 이렇게 있고 이백 장 있고요. 이렇게. 다음에 또 상한 버전은 상한 약간 색감이 좀 안 밝게 나오긴 해요. 도안보다 덜 밝아요. 도안보다 좀 덜 밝게 나오긴 한데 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. 예뻐요. 예쁘고 잘 나왔어요. 그래도 기분이 예쁘게 생겼고요. 어, 잘 나왔어요. 되게 예쁘게 잘 나왔고, 이거를 이제 직전에 또 싸서 포장을 해야 할 생각이 막막하네요. 이게 진짜 슬로건 포장하는 게 진짜 힘든데. 네. 그러면 이렇게 그래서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